자, 오늘 이 시간에 공부할 내용은 바로 함수의 극한이 나와 있을 때 그 극한을 한번 직접 극한값을 구해보자. 자, 그래서 문제 자체가 극한값을 구하라 라고 나오는 이런 계산 문제들에 대해서 살펴볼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분류는 네 가지로 해놨지만 실제 여러분들이 체크할 분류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그 극한값 x가 어떤 특정한 a로 간다든지 이런 값들을 넣었을 때 0분의 0꼴이 첫 번째 모양, 그 다음 두 번째는 바로 무한대분의 무한대, 그 다음 세 번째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자, 그런데 여기서 가장 일반적인 형태들이고 그 다음 가장 강조를 해야 될 내용들 바로 0분의 0꼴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 자, 일단은 내용들을 읽어보기 전에 기본적으로 주어지는 개념은 이런 겁니다. 자, x가 a로 갈 때 fx분의 gx가 있다. 얘가 어떤 특정한 알파라는 0이 아닌 극한값을 가진다라고 했을 때 0분의 0꼴이라는 말은 이런 말입니다. 바로 fa가 0이 되고 ga가 0이 되는 경우. 그러면 분모도 0이고 분자도 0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겠습니다. 분모는 어떤 특정한 상수인데 분자가 0이라면 그 결과는 무조건 0이 될 겁니다. 그 다음 반대로 우리가 배웠던 것처럼 분자는 숫자인데 분모가 0이라면 0분의 1, 바로 무한대다라고 해서 그 값들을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고 특정한 값을 나타내기 때문에 바로 분모가 0이 되었을 때 분자도 0이 된다. 자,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꼭 기억하세요. 분모가 0이었을 때 특정한 값을 가지려면 분자도 반드시 0 되어야 됩니다. 그 다음 반대로 분자가 0일 때도 0 아닌 어떤 극한값을 가지려면 분모 또한 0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개념들을 우리가 0분의 0꼴 이렇게 부릅니다. 자, 그러면 본문에 나와 있는 내용 잠깐만 읽어보겠습니다. 자, 0분의 0꼴의 극한값을 계산하자라는 문제들은 분모 분자가 다항식이라면 자, 어떻게 한다? 인수분해 한 이후에 약분, 아, 0 되는 걸 없애주자. 약분한다라는 말은 아래 위로 똑같은 것들을 날려버리는 거니까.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분모 분자에 무리식이 있다. 이때는 유리화하고 나서 또 뭐 한다? 약분. 또 0 되는 걸 없애주자. 그러면 결국 분모도 0이고 분자도 0이라서 0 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계산을 바로 하기가 힘든 겁니다. 그래서 인수분해를 하든 유리화를 하든 0이 되는 부분들을 없애버리고 남은 부분에 대입해서 숫자를 딱 만들어내자. 이게 바로 0분의 0꼴을 계산하는 건데, 자, 여기서 우리는 아무래도 수능 대비를 위해서는 전체적인 어떤 문제를 푸는데 통일성이 중요합니다. 특히 이 부분뿐만 아니라 다항식과 무리식뿐만 아니라 이과를 선택할 친구들은 거의 대부분 선택 과목을 미적을 해야 될 건데, 미적에 보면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의 어떤 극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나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에서 또 그 부분마다 일일이 다 다르게 그렇게 계산하는 거 아닙니다. 통일성이 있어야 돼. 같은 유형의 문제는 같은 방법으로 풀어야 되니까, 자, 고등학교 과정은 아니지만 이런 거 하나를 미리 선생님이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로피탈의 정리다라는 내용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로피탈의 정리다 어떤 거냐? 자, 좀 전에 쓴 것처럼 x가 a로 갈 때 fx분의 gx가 있는데 얘가 0분의 0꼴이래. 자, 이렇게 주어진다면 이 부분은 x가 a로 갈 때 f'x분의 g'의 x. 자, 우리는 어차피 기초 과정을 한번 봤으니까 f'은 뭐 한다? 미분한다 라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입니다. 0분의 0꼴이라면 0분의 0꼴이라면 fx분의 gx의 극한값이나 분자 분모를 따로따로 뭐한 이후에 미분한 이후에 극한값이나 그 극한값들이 뭐하다? 같더라. 물론 두 번, 세 번, 네 번 해도 됩니다. 미분을 계속 해도 됩니다. 뭐 할 때까지? 0이 없어질 때까지. 그런데 거의 90% 이상의 문제는 그냥 뭐만? 한 번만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0분의 0꼴이 나오면 무조건, 무조건 뭘 쓰자? 로피탈의 정리를 쓰자. 자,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보면 됩니다. 어떤 문제가, 사실 문제는 크게 두 가지로 나올 겁니다. 여기서 문제가 두 가지로 나오는데 말 그대로 그냥 극한값 구하라 이런 문제가 있고, 두 번째는 미정계수 문제가 나옵니다. 미정계수 문제라는 말은 미지수 줘놓고 그 미지수가 얼마지? 라고 묻는 문제들, 그리고 거의 대부분 미정계수 문제들을 보게 될 건데, 자, 이런 겁니다. 다른 거 신경 쓸 거 없습니다. 우리가 필요한 건 딱 두 가지. 첫 번째, 분자나 분모 둘 중 하나가 0이야. 그러면 무조건 뭐가 돼야 된다고? 0분의 0꼴.
자, 그래서 분모, 분자 둘 중 하나가 0이면 나머지 하나가 0이다라는 무조건 첫 번째로 써먹고, 그 다음 두 번째는 뭐하자? 미분해서 대입해. 그게 극한값이야. 이렇게 두 가지만 써먹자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한다면, 자, 다른 거 없습니다. 0분의 0꼴이 나왔네. 뭐하자? 분모 미분해. 분자도 미분해. 미분해서 대입하자. 이런 말입니다. 자, 이렇게 0분의 0꼴에 관한 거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고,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무한대분의 무한대입니다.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는 분모도 무진장 크고 분자도 무진장 커. 그러면 이 큰 정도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봅니다. 둘 다 크긴 크지만 분모가 너무 더 커. 그럼 당연히 분모가 훨씬 큰 놈이 되니까 어디로? 0으로 가버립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분모 분자 둘 다 크긴 큰데 분자가 머리에 있는 게 훨씬 더 커. 그럼 당연히 어디로? 분자가 무한대로 가니까 무한대가 되어버릴 겁니다. 자, 이런 케이스에서는 우리가 절대 비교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나오는 건 무한대분의 무한대가 어떤 경우냐면 바로 다항식일 경우를 나타냅니다. 쉽게 말하면 x가 무한대로 갈 때 x제곱보다는 x3승이, x3승보다는 x4승이 더 큰 놈입니다. 그래서 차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당연히 거듭제곱들이 훨씬 더 커지니까 더 큰 무한대구나라는 걸 이야기해 줄 수가 있는데, 여기서 한 가지만 분자 분모를 비교를 했을 때, 자, 좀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분모가 더 크면 어디로 간다고? 0. 분자가 더 크면 어디로 가? 무한대. 그러면 특정한 어떤 값을 가지려면 분자 분모의 차수가 무조건 뭐 해야 된다? 같아야 됩니다. 그러면 제일 큰 것만, 왜? 우리가 예를 들어서 x제곱 2x 플러스 3이다. 그러면 제일 큰 항만 이야기해서 2차식 이렇게 부르는 것처럼 우리가 다항식을 구분하는 건 당연히 최고차항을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다항식 나오면 우리는 무조건 뭐 할 거다? 차수 비교. 분자 분모의 최고차항을 비교를 하자. 자, 그럼 여기 세 가지 경우로 나눠져 있는 것처럼 봅니다. 자, 분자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분모가 훨씬 커. 그럼 당연히 0이고, 분자가 훨씬 커. 그럼 무한대. 이 두 가지는 시험 문제 안 나온다니까. 그럼 결국 시험 문제 나오는 건 이거 하나. 분자 분모 차수가 뭐 할 때? 같을 때. 이때가 바로 우리가 이야기하는 극한값을 가지는 케이스가 될 거고, 극한값은 최고차항의 계수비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말을 좀 더 쉽게 쓰겠습니다. 바로 최고차항 그냥 계수만 그대로 써주면 돼, 이 말입니다.
최고차항 계수만. 자, 그래서 다항식으로 주어져 있을 때는 최고차항 계수들, 분자 분모 차수가 뭐 해야 되고? 같아야 되고, 분자 분모 차수가 같았을 때는 최고차항 계수들이 바로 극한값이다 라고 우리가 읽어주면 된다. 이런 내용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도 한 가지만, 이 부분은 선생님이 자, 이과를 선택할 친구들한테만 강조를 하겠습니다. 자, 뭘 강조를 하느냐? 지금 선생님이 체크는 안 했지만 중간에 한 줄을 안 읽어놓고 넘어갔습니다. 바로 보세요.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분모 분자를 나눈다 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저게 필요 없어. 왜? 차수 비교만 할 거니까. 그런데 이 내용은 우리가 수투 공부할 때는 큰 의미가 있는 내용이 아닙니다. 하지만 자, 미적분을 공부할 친구들, 즉 이과 가형을 우리가 이과를 선택할 친구들은 바로 미적분에서 아주 중요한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한대분의 무한대, 원래 무한대분의 무한대가 나오면 분모 중에서 가장 큰 항으로 나눈다라고 이야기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건 다시 한 번 더, 지금 이 내용은 중요해서 그런 게 아니고 이과 친구들한테는 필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다항식일 때는 그냥 분모 분자 차수가 뭐 해야 돼? 무조건 같아야 돼. 같아야 되고 그 자체에서 최고차항들의 뭐만? 계수들만 딱 써버리면 걔가 바로 극한값이다 라는 거 한 가지만 더 챙겨주고 넘어갑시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이제 마지막으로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인데, 이때는 우리가 무리식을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무리식이 있기 때문에 이 문제 자체는 첫 번째 케이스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무조건 뭐 하자? 유리화합니다. 유리화를 하면 얘가 무한대 분의 무한대꼴로 바뀝니다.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이때 나머지는 뭐 해줘? 차수 비교. 자, 그리고 같은 차수 동차가 되어야 될 거고, 이때 최고차항 계수만 읽어야지 라고 이야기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무리식이 있으니까 참 별건 아니지만 하나만 기억합시다. 자, 루트의 x제곱 3x 플러스 2라는 게 있다라고 했을 때, 자, 최고차는 몇 차입니까?
최고차항은 루트 안에 루트가 있고 안쪽이 2차니까 제일 큰 건 2차식. 2차식의 루트 취하면 몇 차? 그렇죠. 1차, 1차. 그래서 이렇게 루트 안에 들어있는 식은 그 식 자체를 가지고 있는 그대로 읽어주면 안 됩니다. 있는 그대로 읽어주면 안 되고 반드시 루트까지 취해서 최고차항이 몇 차다라는 거 확인해주는 이런 형태들만 여러분들이 비교를 하나 해놓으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에는 무한대 곱하기 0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 계산들은 사실 다른 큰 의미가 있는 것들은 아닙니다. 무조건 나와 있는 것처럼 0분의 0 아니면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로 변형이 되기 때문에 이거 앞서서 배운 세 가지 내용으로 바꿔서 풀어준다라는 내용인데 이런 건 크게 뭐 나오는 거 아니니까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체크할 거. 극한값을 구하라 라는 문제 나왔어. 그러면 자, 다시 한 번 더 뭐 봅니까? 0분의 0꼴인지 체크. 그 다음 무한대분의 무한대인지, 무한대분의 무한대는 아예 대놓고 그냥 다항식. 그 다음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인지, 대놓고 뭐 무리식. 그러니까 지금 무한대분의 무한대는 다항식이라고 식을 그냥 딱 고정을 시켜버렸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도 무리식이라고 고정을 시켰네. 그러면 다양하게 나올 수 있는 게 바로 첫 번째 했던 0분의 0꼴. 그래서 제가 시험 문제가 가장 많이 나오는 겁니다. 그 부분들도 한 번 더 체크해서 우리가 같이 이야기해 줄 수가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인 계산은 이 세 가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놓고 나면 뭐가 남느냐면, 자, 그 다음 페이지에는 보면 마지막으로 이제 계산 문제들을 살펴볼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는 뭐가 있느냐? 바로 얘입니다. 자, 극한의 대소관계. 대소관계라는 말은 말 그대로 그냥 이렇게 생각합니다. 부등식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건 어떻게 보면 지난 시간에 했던 극한의 성질에서 이제 부등식일 때 어떤 성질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다시 한번 더. 자, fx 알파 fx가 gx라는 놈은 베타로 수렴한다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문제 자체에서 보면, 자, fx하고 gx하고 크기가 주어져 있다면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자, 여기서는 사실 이 부분에서는 요것도 됩니다. Fx gx 요놈이면 둘 다 수렴한다고 했으니까 알파, 베타. 자, 무슨 말이냐? 사실 원래 지금 교재에 써놓은 식보다 이 식이 더 중요합니다. 즉, 자, fx하고 gx는 크기 관계가 있지만 뭐가 없다? 등호가 없어, 등호가. 하지만 극한값들로 바뀌면 극한값들은 둘이 뭐 할 수도 있다? 같을 수도 있다라는 거. 크기뿐만 아니라 등호까지 같이 포함이 되어버리더라라는 거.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따라서 우리는 요거 하나만, 자, 함수들이 예를 들어서 수렴한다라고 했을 때, 자, fx, gx, 그 다음 hx 이렇게 주어져 있다면 여기다 똑같이 뭐 그냥 선생님은 무한대 극한을 취해 보겠습니다. 극한을 취한다라고 했을 때 gx 무한대로 갈 때 hx. 자, 그러면 한 가지만 여기서 뭐가 등호가 들어간다라는 내용, 요거 한 가지만. 그래서 등호가 없는 식도 극한을 붙이는 순간 뭐가 생겨? 등호가 생기더라라는 거. 그래서 요 두 가지, 이 두 식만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챙겨보고 넘어가 주면, 그럼 부등식에서는 분명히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잘 아는 것처럼 등호가 없으면 크기 관계만 있으니까 그 값을 정확하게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자, 이런 문제들처럼 예를 들어서 등호가 들어가는 게 얼마나 중요해요. 얘가 알파고 얘가 알파라면 알파하고 알파 사이에 있는 따라서 얘도 얼마다? 알파다 라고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활용하기 때문에 극한이다, 반드시 등호다라는 거 꼭 하나만 더 기억해주고 넘어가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서 우리가 전체적으로 정리를 했을 때, 자, 그러면 결국은 우리가 계산 문제에서는 네 가지의 어떤 형태들을 이야기한 겁니다. 0분의 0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 그 다음 뭐? 부등식. 부등식은 극한기호 취해주는 순간 무조건 뭐 붙여라는 거? 등호. 자, 이렇게 우리가 나눠서 이야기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에 보면 아까 이 부분을 살짝 선생님이 이야기를 했었는데 함수의 극한과 미정계수다라는 부분을 일부러 따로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야기를 할 때 한 번 더, 자, 0분의 0꼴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이 두 가지 강조하는 거 0분의 0꼴이 어떤 거냐라는 걸 나타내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분모가 0으로 간다면 반드시 분자도 0이 되어야 되고, 분자가 0이라면 여기서 0 아닌 실수라고 했으니까 분모도 0이다. 이게 바로 0분의 0꼴이다 라는 거. 요걸 강조하는 내용. 자, 그러면 이 이후에 계산은 직접 계산을 이제 할 때는 다시 한 번 더, 응? 뭘 가지고 하자고? 0분의 0꼴 체크했으면 분모가 0이면 분자도 0, 분자가 0이면 분모도 0 했어. 그럼 나머지 계산은 뭐 가지고 하자? 바로 로피탈의 정리. 로피탈의 정리라는 건 각각 식들을 미분하면 된다고 했으니까 미분식, 자, 우리가 미분은 이거 하나만 기억하면 됩니다. x의 n승을 미분했다. n 곱하기 x의 n-1승이다 라는 거. 요 놈을 통해서 우리가 로피탈 정리를 써줄 수가 있더라. 이런 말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거는 뭐 많이 나오는 형태니까 간단하게 하나만 보겠습니다. 우리가 뒤에 되면 문제 바로 풀 건데 그냥 간단한 예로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x가 1로 갈 때 x-1분의 x제곱 ax 플러스 b가 3일 때 a하고 b는 얼마일까? 이런 문제가 나온다면, 자, 다시 한번 더 첫 번째, 자, 0분의 0꼴 무슨 말이냐 보세요. 분모가 x가 1로 가니까 분모가 1 대입하면 0. 그러면 자, 따라서 분자에 1 대입한 것도 뭐가 돼야 돼? 0 돼야 돼. 자, 그 다음 두 번째 0분의 0꼴이니까 주어지는 식들, 자, 분모 미분하면 x는 1차니까 1, 상수항 미분하면 상수항보다 하나 작으면 그냥 0입니다. 0이 튀어나가니까. 그 다음 분자 미분하면 2x 플러스 a 대입하면 2 플러스 a, 얘가 3이래. 자, 따라서 a는 1 될 거고 b는 a가 1이면 b는 마이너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마무리할 거, 오늘 이 시간은 우리가 함수의 극한이다 라는 부분들에서 극한의 계산에 관련된 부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극한 계산은, 자, 다시 한번 더 0분의 0꼴, 무한대분의 무한대, 그 다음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세 가지가 있는데, 자, 반대로 이야기해 볼까? 무한대분의 무한대는 다항식. 그러면 뭐만 찾자? 바로 분모 분자의 차수가 뭐 해야 돼? 같아야 되고, 그 다음 최고차항의 계수가 극한값이다 라는 거. 두 번째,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는 무리식. 무리식이 나와 있을 때는 어떻게? 유리화하고 차수 비교해주면 된다라는 거. 자, 그러면 이 부분에서 가장 중요했던 내용은 바로 뭐냐면 0분의 0꼴이 가장 많이 나오니까, 자, 0분의 0이라는 말은 분모 0일 때 분자 0, 분자 0일 때 분모도 0이다 라는 거고, 자, 그 다음에 각각을 뭐 해서 미분을 해서 계산을 한 형태와 같기 때문에 분모 분자를 따로따로 미분을 해서 대입한 로피탈의 정리를 써서 문제들을 반드시 풀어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0분의 0꼴 먼저 1, 그 다음 미분해서 계산하는 거 두 번째다라는 것도 확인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했을 때, 자, 이제 세 번째 그 세 가지 어떤 기본 계산들을 끝내고 나면 부등식이 나올 겁니다. 부등식이 나오면, 자, 다시 한 번 더, 원래식엔 등호가 없더라도 뭐가 생겨? 등호가 생겨. 등호가 없더라도 등호가 생긴다라는 거. 부등식은 이거 하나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면 될 겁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부분들은 아까도 이야기한 것처럼 로피탈 정리를 활용하는 그 내용에 대한 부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같이 기본적인 형태들 찾아서 이야기해주면 될 겁니다.